정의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 이 사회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교회가 정의롭기를 바래요. 자기가 교회에 다니건 다니지 않건 교회가 정의롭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정의롭다는 사실을 모두가 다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본받기 원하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반드시 정의로워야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 때문에 고스란히 교회는 외면당하고 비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본받기 원한다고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모인 여러분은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정의를 삶 가운데 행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고, 만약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성경을 바탕으로 하여 우리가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삶 가운데 올바르지 못했던 부분들을 변화시켜 가야겠다. 이번 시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이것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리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많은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정의롭다. 이것이 공리주의였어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을 위해서 적은 사람, 소수의 사람이 희생하는 게 맞는 것 같았는데 그것을 내 손으로 하려니까 굉장히 꺼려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을 매일 먹는데 치킨을 주문하려고 전화하는 행동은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직접 치킨 닭의 목을 쳐서 털을 뽑아가지고 펄펄 끓는 기름에 넣어서 튀겨 먹는 행동은 하기가 어렵다. 이것이 공리주의의 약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로부터 중세시대까지 이 공리주의를 추구하며 살았어요. 이것이 정의라고 살았어요. 그런데 왜 많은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해야 되나 억울한 사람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힘이 있는 강자들이었죠. 돈이 많은 사람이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너희가 희생해야 된다고 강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항상 억울하죠. 가난한 사람들과 힘없는 사람들은 억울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혁명을 일으켰어요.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자신들의 자유를 외치면서 개개인의 인권을 보장해 달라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중심으로 한 혁명이 일어났는데 프랑스에서 그 혁명을 기리기 위해서 저 자유의 여신상이 세워진 거예요. 자유의 여신상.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유의 중요성, 그리고 자유가 정말 중요하고 정의롭다 하는 자유주의가 생겨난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정의롭고 타당하다고 생각됐어요. 자유주의를 추구함으로써 여성들의 인권이 신장되고 노예들이 해방되고 흑인들이 억울함 가운데서 구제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도움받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자유주의 또한 진행됨으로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지나고 보니까 이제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는데 어떤 문제점이 발견되냐? 개인의 인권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일에 터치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런 일들이 어떤 거냐면, 자, 운전할 때 내가 속도를 지키든 안전벨트를 매든 이런 거 간섭하지 말아라. 또 내가 마약을 하든 술을 진탕 마시든 담배를 피든 이런 거 터치하지 말아라. 내가 어린 나이에 음란물을 보든지 폭력적인 걸 보든지 터치하지 말라. 내가 어린 나이에 성관계를 하든지 교제를 하든지 터치하지 말아라. 이런 것이 인권의 한 부분이죠. 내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서 그런 걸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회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제재하는데 인권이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그런 게 하나하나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회 문제가 되죠. 개인의 자유가 더욱 보장되어야 하는가 아니면 공공의 이익이 중요한가의 대립이 지금 시대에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고민스럽죠, 그런 문제들이. 그런데 이 자유주의에 대해서 사람들의 자유를 보장하니까 개개인의 인권을 중요시하는 문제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전에 부자들에게 요구되어 왔던 그런 복지, 그러니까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돼, 이렇게 당연시 생각이 되어 왔던 것들이 이 자유주의가 점점 확장되면서 부자들이 내가 가난한 사람들을 돕든 안 돕든 내 자유다, 강제로 돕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기부를 하려면 기부를 했지 왜 나라에서 강제로 내, 내 재산의 몇 프로를 가난한 사람에게 강제로 떼어주느냐, 이건 불합리하다. 그런데 이렇게 저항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다음 넘겨주세요. 존 롤스라는 학자가 자유주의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정의론이라는 책을 썼어요. 정의에 대한 책을.
그 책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유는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하며 이는 기회의 균등을 전제로 한다. 차별이 인정되는 경우는 단 한 가지, 기회의 균등을 위해서 사회적 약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경우뿐이다. 그 차별이 바로 복지이자 실질적 평등이다. 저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글자 보면 요즘 시대에도 굉장히 강조되는 그런 내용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등해야 되고 기회가 균등해야 되고 사회적 약자를 위해야 하고 차별을 금지해야 하는데 차별이 허용되는 경우는 약자에게 이익이 돌아갈 뿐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강조되어 온, 지금 시대에 매우 강조되고 있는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왜 소수의 인권들, 또 그런 소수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유리하게 적용되느냐. 바로 이런, 이런 사상에 힘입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왜 동성애자들을 위해서 기독교인이 피해를 보아야지? 동성애자들이 사회적 약자로 보이기 때문에 그 차별은 정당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지이고 실질적인 평등이라는 거예요. 그 자유보다 중요한 것이 평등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자유주의가 어, 장악했던 세상이 점점 더 평등을 강조하면서 이런 소리가 커져가는 겁니다. 지금 시기, 시기가. 다음 넘겨주세요. 자, 이것을 인용한 대통령, 대통령이 자신의 취임사에서 하는 이야기는 나라의 방향을 결정하죠. 근데 중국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시진핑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주창하는 공정은 사람들이 다 원하는 그 공정이 기회의 평등과 과정의 공정을 강조할 뿐 아니라 결과의 정의까지 고려하고 이를 사회 각계각층에 실현하는 것이다. 이게 이 시진핑의 정의론이고 이 사람이 생각하는 국가의 방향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 사람이 어느 사상, 어느 학문의 영향을 받았는지 알 수 있겠죠. 존 롤스의 정의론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편적인 건 아니에요. 복합적이지만 그 사람의 정의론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넘겨주세요. 그런데 똑같이 이야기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할 당시에 기회는 평등할 것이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강조하는 단어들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 누구의 영향을 받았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다음 봐보세요. 근데 이전 직전 미국 대통령이었던 트럼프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아메리칸 퍼스트, 미국 우선주의를 외쳤어요. 그 무엇이냐? 자국의 이익이 공공의 이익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개인으로 보면 모든 사람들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 내 이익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은 자유주의에서도 아주 극단적 자유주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했죠. 그런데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이전보다 잘 살게 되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러니까 무엇이 정의롭냐? 이것에 대해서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자, 비티에스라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룹이 있어요. 이 비티에스가 콘서트로 많은 수익을 벌었는데 이 비티에스의 콘서트 좌석 예매 가격이 이렇습니다. P석은 십사만 삼천 원, 그리고 B석은 구만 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이 스테이지에서 가까울수록 가격이 비싸고 멀수록 가격이 저렴해지는 거죠. 근데 비티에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떠한 가치를 지불해서라도 P석에 앉고 싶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P석 이 좌석표를 주는 것이 정의롭고 공정한 것일까요? 어떻게 하는 게 공정할까요? 지금은 P석과 R석, 가장 가까운 두 자리는 추첨을 해서 뽑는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S석, A석, B석은 온라인 예매를 통해서 선착순으로 판매합니다. 사람들이 그 과정에 대해서 인정하죠. 그런데 만약에 비티에스가 자유주의적인 정의관을 가지고 있다. 저 자리를, 저 자리에 좌석표를 경매를 붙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비티에스를 좋아하는 사람, 전 세계에 사는 사람 중에 부유한 사람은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제일 앞에 앉겠죠. 일억을 내서라도 십억을 내서라도 저 표를 사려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저렇게 예매되었을 때에도 약 천삼백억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비티에스가 만약에 경매로 저 표를 판다면 그 수익이 열 배 될 수도 있고 백 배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굉장히 이익이죠, 자신에게는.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비티에스는 사람들에게 좋은 음악을 전달해 주려는 목적으로 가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가수를 했구나 하고 비난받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수익에 대한 방법을 알면서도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죠. 다음. 그래서 이 공리주의 또 이 자유주의 모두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마이클 샌델 교수는 그 다음 차선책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공동체주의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정의로운 사회는 단순히 공리를 극대화하거나, 그 공리주의죠. 선택의 자유를 확보하는 것만으로는 이룰 수 없다. 그러니까 공리주의나 자유주의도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할 수 있을까? 좋은 삶의 의미를 함께 고민하고 그 과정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이견을, 다른 의견을 기꺼이 수용하는 문화를 만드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정의로운 사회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결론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의로운 사회가 되려면 여기에서 공동체주의에서 중요시하는 키워드 단어는 무엇이에요? 바로 의미입니다. 의미. 의미가 중요하다. 다음. 자, 이 공동체주의의 기원으로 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그리스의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와요. 이 사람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행복은 쾌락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에 따른 부산물이다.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 말은 어렵죠. 어려워요. 그냥 쉽게 설명해 볼게요. 다음. 이런 겁니다. 자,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예예요. 가운데 있는 사람이 지금 피리를 들고 있잖아요. 아주 장인이 만든 기가 막힌 피리를 어떻게 얻게 됐어요. 근데 자기는 피리를 사용할 줄도 모르고 사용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 그러면 이 피리를 누구에게 줘야 될까 고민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줘야 공정하고 어떤 사람에게 줘야 정의로운 것인가 고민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정의로울까? 그런데 오른편에 있는 사람은 부자예요. 당신 그 피리를, 그 장인이 만든 피리를 나에게 준다면 내가 십억을 당신에게 주겠어. 이렇게 제시했어요. 그리고 왼편에 있는 사람은 악사예요. 당신 그 악기를 내게 준다면 난 누구보다 더 그 악기로 좋은 음악을 연주할 수 있을 것이요. 다음. 이 사람이 고민에 빠졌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자유주의자라면 이익을 추구하겠죠. 이익을 추구한다면 당연히 이 피리를 누구한테 넘기겠어요? 부자에게 넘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십억의 돈을 취하는 거죠. 다음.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자유주의자가 아니고 공동체주의, 의미를 중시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악기를 누구에게 넘기겠어요? 악사에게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기가 만들어진 목적에, 이 악기가 존재하는 의미에 가장 부합한, 가장 정확하게 이 악기의 목적과 의미를 살릴 수 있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이 공동체주의적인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의미가 중요하다. 이것이 내가 하는 행동과 내가 하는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근데 이 의미를 결정하는 것이 어렵잖아요. 이 나라가 가는 방향에 우리나라가 존재하는 의미, 우리나라의 미래로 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는데 행복의 의미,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클 샌델 교수가 이야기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다 들어보고 내 뜻과 다른 의견도 들어보고 거기에서 가장 합리적인 의미를 찾아서 우리가 그곳을 향해 가는 것이 정의롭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사회에서 가장 인정받는 정의론이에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해볼게요. 자, 다음 넘겨주세요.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선택해 보세요. 한 여성이 있었어요. 이 여성에게는 네 명의 자녀가 있는데 남편이 없습니다. 혼자서 네 명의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굉장히 삶이 힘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 여성이 교회에 나가게 되었어요. 근데 교회의 목사님을 비롯한 많은 성도들이 이 가정의 어려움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이 가정을 돕기로 결정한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이 가정에 빚이 있는 것을 알고 그 빚을 갚을 만한 돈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근데 삼 개월 후에 그 가정이 이제 어떻게 사나 다시 들여다보았어요. 근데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 어머니가 그 돈으로 급한 빚을 갚는 게 아니라, 아니 애들을 데리고 패밀리 레스토랑을 매번 다니고 애들한테 새 자전거를 하나씩 다 사주느라고 그 돈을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교회의 재정을 담당하는 집사님 분개했어요. 이러니까 그, 그 어머니가 가난하게 살지. 아니 그것으로 빚을 안 갚고 그렇게 철없이 행동하면 어떡하냐. 그걸로 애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고 애들이 타고 싶다고 자전거를 한 대씩 사주고 그러면 어떡하냐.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지원은 없다. 그런 사람 그렇게 도와주면 안 된다. 그것이 그 사람을 돕는 행위가 아니다 라고 주장했어요. 근데 한편에서는 아니다. 그래도 도와줘야 된다. 그래도 도와줘야 된다. 자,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 만약에 있다면, 만약에 우리 토파즈에 이런 학생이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을 하겠습니까?
계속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돈을 막 쓰는데. 아니면 아, 이 사람은 돈으로 도와줄 게 아니다. 더 이상 이 사람에게 재정적 지원은 필요하지가 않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게 정의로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는 어떤 것일까요? 다음 넘겨주세요. 참 감사하게도 이 세상의 석학인 사람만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아니라 우리 기독교에 있는 아주 그 훌륭한 목사님이 팀 켈러 목사님이 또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쓰셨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이 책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월 남은 세 주 동안은 이제 두 주 동안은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 살펴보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정의는 도대체 무엇인가? 아니, 저런 어머니가 있으면 교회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지? 어떤 선택을 해야 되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팀 켈러 목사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정의란 무엇인가? 저 책을 바탕으로 남은 삼 주 동안 우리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이어서 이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간 아, 나는 어떻게 선택할까? 어떤 선택이 정의로운 것인가? 한번 고민해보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